명쾌한 정치 한방. 그 장면 봤지? G 이십에서 인도 모다 총리랑 이재명 대통령이랑 거의 친구처럼 딱 껴안는 순간. 그게 그냥 인사 정도가 아니라 진짜 큰 의미가 있는 장면이었어. 설명해줄게. 인도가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자국을 글로벌 조선 허브로 만들겠다고 공식 선언했고, 그 핵심 파트너로 한국을 직접 선택했어. 그래서 올해부터 수십조 원대의 조선 방산 협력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되는 상황이야. 왜 한국이냐면 인도는 원래 보호무역이 엄청 센 나라라 외국 기술이 쉽게 안 들어와. 근데 조선 방산 정비 같은 전략 기술은 한국이 세계 일 tier라 도와줄 나라가 사실상 한국밖에 없다는 판단을 한 거지. 특히 인도 해군 현대화 프로젝트 중 일부는 함정 한 척이 이조 원이 넘는 대형 사업이야. 그리고 한국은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 계약만 해도 구천억 규모를 따냈고, 앞으로 공동생산, 현지 정비까지 들어갈 가능성이 커. 이건 단순 수출이 아니라 국가 간 산업 파트너십으로 넘어간다는 신호야. 서로가 서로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파트너가 된 거지. 말이 아니라 진짜 사업과 투자로 연결되는 관계라는 거야. 내용에 공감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방씩만 부탁할게.